안녕하세요. 에너지 촉매 연구실에서 석사과정을 하고 있는 김은정입니다. 환경오염으로 인한 문제가 극심해진 현대사회에서 CO, CO2, CH4와 같은 유해 C1 물질의 전환은 항상 이슈가 되는 주제입니다. 유해 C1 물질의 화학적 전환을 통해 유용한 연료 혹은 화학물질을 합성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기초유분은 다음 그림처럼 석유로부터 대부분 얻고 있으며 제한적으로 천연가스 중 NGL 성분을 이용하여 에틸렌을 얻고 있습니다. 향후 천연가스와 셰일가스의 주성분인 메탄을 출발물질로 하는 경쟁력 있는 C1 refinery 기술이 발전되면 석유를 대체하는 새로운 화학산업 생태계가 조성되며 현재의 산업 지도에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현재 석유 의존도 완화 및 온실가스 배출 삭감 니즈의 증가와 저렴한 C1가스 공급의 증가로 C1가스를 활용한 수송용 연료 및 화학 소재에 대한 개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셰일가스 기반의 메탄은 석유화학 기초물질의 생산에 있어서 원유 대비 가격 경쟁력을 보유한 carbon source입니다. 그러나 생산물에서의 가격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C1가스 전환에 필요한 핵심 기술 분야에서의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C1가스 refinery 기술 개발은 온실가스 저감뿐만 아니라 부생가스 활용 및 탄소 자원화에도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C1 물질의 화학적 전환을 가능하게 하는 촉매의 개발은 유용한 화학물질의 생산성이 증대될 뿐만 아니라 환경오염 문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C1 전환 촉매 물질에는 제올라이트 계열의 물질이 있습니다. 제올라이트는 화학 반응에서의 촉매뿐만 아니라 비료, 흡착제, 이온교환 수지, 화장품 등 일상생활에서도 의외로 많이 사용되는 범용적인 물질입니다. 따라서 해당 물질의 연구적 내용은 유해한 C1 물질의 유용한 화학물질로의 전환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으로의 적용 및 확장이 가능합니다.
제가 연구하고 있는 디메틸에테르의 carbonylation 반응은 합성가스로부터 에탄올 등의 유용한 물질을 얻을 수 있는 반응의 중간 단계입니다. 그 단계에서 디메틸에테르에 CO가 첨가되며 메틸아세테이트를 합성하게 됩니다. 기존 연구에 따르면 해당 반응은 제올라이트 촉매의 8-membered ring에서 선택적으로 잘 일어납니다. 디메틸에테르의 carbonylation 반응의 메커니즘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디메틸에테르가 제올라이트의 브랜스테드 산점인 OH에 흡착을 해서 메톡시기가 형성이 되고 메톡시기에 CO가 들어감으로써 아세틸기가 형성이 됩니다. 아세틸기에 DME가 쪼개져 들어감으로써 메틸아세테이트를 형성하면서 메톡시기가 다시 회복되게 됩니다. 이 사이클이 반복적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반응 중 생기는 탄소 덩어리인 코크가 제올라이트의 반응점인 산점을 막아서 deactivation, 즉 비활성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메톡시기에 CO가 삽입되는 단계가 속도 결정 단계입니다. 이 디메틸에테르의 carbonylation 반응성을 개선하고 선택도를 증가시키기 위한 촉매를 개발, 합성하고 있는데요. 보이는 TEM 이미지처럼 구조를 얇게 만들어 반응점을 많이 노출시켜서 반응성을 개선하거나 다양한 금속을 여러 비율로 올려보는 등 다양한 시도를 해보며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